자, 미래나노텍 전략 음, 설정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어, 단기 변동성 매매로 진입을 했었고, 꼬리 달릴 때 차익 실현 이후에 음, 재차 이제 이렇게 들여다만 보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오늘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되면서 일단은 전일 고점을 다시 넘겨줬어요. 어, 어찌됐든 이렇게 되면 이제 장악형의 기준이 되는 거고, 요 라인이 장악형을 훼손시키는 범위가 됩니다. 전일 시초가. 그래서 만 칠천오백오십 원이 종가상으로 훼손이 되면, 그러면 일단은 어, 정리, 그렇게 해서 장악형이 무산됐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그리고 양봉의 아래꼬리는 몸통이다, 이렇게 인식을 잡는다 그랬잖아요. 음, 지금의 흐름은 일단 일월 이후에 이제 흐름으로 놓고 볼 텐데, 거래가 어, 천구백만 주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천오백만 주 정도 실리면 되는데, 지금은 좀 사실 모자라요. 어, 거래가 많이 모자르고, 과연 이제 다시금 고점을 넘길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이슈가 그렇게 뭐 새롭게 크게 불거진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는 상황이라면은 음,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어, 힘이, 뒷심이 약할 수 있죠. 그러니까 막무가내로 뭐 움직였다 변동이 나왔다 해서 편입의 기준을 설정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쭉쭉쭉 미끄러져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전략 설정을 잡고 대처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은 이제 어디까지 이, 눌려질 거냐, 그리고 눌리고 돌려질 거냐, 그리고 프로그램 쪽에 수급이 유입되면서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수급은 어, 추가적으로 잘 들어올 거냐. 지금 고점을 찍을 때가 한 십팔만 주인가요? 고점을 찍을 때가 이십만 주를 넘겼었네요. 어, 고점을 찍을 때 이십만 주를 넘겼던 프로그램 수급이 이십일만 주 정도, 어, 이십일만 오천 주 이렇게 됐던 그 프로그램 수급이 지금 십육만 주, 오만 주 정도 나왔어요. 그 오만 주 정도 나오고 이 점 팔 퍼센트 밀린 거는 좀 많이 밀린 거죠, 사실. 그러니까 여기서 더 나올 거냐, 아니면 어느 자락에서 매수가 들어올 거냐, 그거만 확인하고 들여다봐도 돼요. 우리는 지난번에 차익 실현할 때 뭐 이거보다 낮은 가격에 했겠죠, 당연히. 이게 신고가니까. 그래서 만 칠천 원대 초반, 만 칠천 원 전후 초반 여기서 이제 차익 실-, 차익 실현을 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 터뜨리면서 고점 넘기는 흐름 보자라고 했는데, 지금은 거래가, 어, 고점을 넘기면 이제 더 실릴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막 거래가 터진 거라서 월등하진 않다. 음, 그렇게 좀 놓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음, 아, 우리가 뭐 이때가 얼마 만 칠천사백팔십 원 뭐, 어, 이런 기준이 되네요. 지금 현재 만 칠천팔백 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교육용의 이 퍼센트의 에, 재차, 어, 편입 설정 범위 잡아가는 부분, 음, 고려를 해서 문자를 만들어 볼게요. 조정시 뭐 예를 들면 만 칠천오백오십 원이 이제 장악형의 기준점이 되는 공간. 그렇게 되면은 분봉상의 기준에서 <clears throat> 오분봉의 이제 저점을 찍고 오, 돌리는 위치가 이 퍼센트 정도 돌려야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에, 삼백사십 원, 이 퍼센트라고 하면 삼백사십 원. 그러면 만 칠천구백오십 원, 만 칠천구백오십 원, 만 팔천 원 정도. 어, 그렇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만 칠천구백오십 원, 만 팔천 원을 돌리면, 돌리면 그때 들여다볼 수 있고, 못 돌리면 못 들어가는 거죠. 못 돌리면 못 들어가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이 퍼센트 분할 매수를 하게 되고, 이 차 편입은 만 팔천이백사십 원을 넘기든가 아니면 만 칠천오백오십 원을 지지하는 것도 필요 없어요. 일단 편입의 기준으로. 음. 음. 조정시 만 칠천오백오십 원까지 밀리면, 음. 그렇게 해서 음, 음, 이 퍼센트 비중 확보. 이렇게 돼서 이제 편입 단가 대비 이, 삼 퍼센트 밀리면 삼 퍼센트가 돼야 되겠죠. 밑으로 밀릴 때 기준에서는. 그렇게 되면 보유 물량의 백 퍼센트 정리. 목표 주가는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이제 이만 원 선까지 좀 열어놓고, 어, 들여다보는 걸로 그렇게, 에, 기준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기준에서는 뭐 장중에 뚜렷한 이슈의 흐름보다는 프로그램의 수급 논리에 의해서 움직임을 가져간 거기 때문에 뭐 차트만 간단하게 간단하게 잘라서 올려놓겠습니다. 음, 현재 기준은 이제 관망이라는 거죠. 음, 현재 기준은. 그래서 개장초에 요 만 칠천 원을 뛰어넘는, 음, 위치에서 거래가 일부 실렸고, 실질적으로는 요고점을 넘는 기준에 거래가 터지면서, 어, 주가를 들어 올려놨고요.
예, 방송 중입니다. 어, 넘어오시면 돼요, 오늘. 네. 네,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고점 형성 이후에 거래가 이제 다시 한번 고점을 넘기긴 했습니다. 뭐 몸통으로. 근데 요 기준에서 어, 꼬리 달고 내려오고 그 다음 범위에 거래가 지금 없어요. 거래가 없으면 못 돌리죠. 그리고 이제 요 자락이 저점으로 인식이 만약에 잡힌다라고 한다면 그 기준에서 어, 만 칠천구백오십 원, 만 팔천 원 그 정도까지 돌리게 됐을 때만, 그때만 들여다볼 수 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매매 기준에서는 여기까지는 따라붙을 수 있는 범위, 요 자락이 되겠죠. 저 밑에는 이제 중립, 거래 제한적이니까. 그러고 나서 여기도 오, 편입의 기준이 잡힙니다. 어? 밀려 떨어졌다고 해서 뭐 차익 실현이다 이렇게 할 수는 없고, 그리고 기존에 이제 저점 물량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럴 때에는 이제 거래가 둔화되고 다시금 음봉으로 미끄러져 내려오는 그 흐름 속에서는 여기까지 일 차 저점 찍을 때까지는 차익 실현. 그리고 이제 중립 범위는 요런 게 되겠죠. 고점을 넘겼더라도 거래가 없기 때문에 에, 중립의 범위, 개별 매매 기준. 그리고 현재 기준의 에, 요 지지 라인을 만약에 인식을 잡는다면 만 칠천구백 원, 만 팔천 원 요 정도 범위에서 편입의 기준을 어, 고민해 볼 수 있다. 요 정도 범위에서. 그리고 거래 기준은 아직까지는 월등한 거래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 거래, 그리고 최소 거래가 오 분봉 기준에 칠십만 주. 응. 월등하게 거래가 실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요 기준에 이제 거래가 수반되고 이러한 흐름이 나오게 됐을 때, 그랬을 때에 고점을 뛰어넘을 수 있다. 그랬을 때. 그렇게 되고 당연히 이제 영선 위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꺾여주고 크로스가 나와주면, 어, 그렇게 되면은 무난하겠죠. 그래서 앞전에 그 흐름 고점 라인을 이런 부분을, 어, 넘겨주는 기준에서도 따라붙을 수 있는, 넘겨준다라는 거는 거래가 수반된다라는 쪽이 우세하죠. 어, 거래가 수반되지 않으면은 펀더멘탈이나 수급을 보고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지금 수급이 계속 축소가 돼요. 아쉽게도. 뭐 수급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건데 수급이 축소가 되면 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제 들여다보고 나도 따라 붙을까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중립이다. 못 들어간다, 여기서 지금. 응? 약속은 꼭 지키셔야 돼. 그냥 움직여서 어, 거래 좀 수반된 것 같아. 나도 따라 붙을래. 이건 안 된단 말이야. 프로그램 쪽에 수급이 좀 줄었잖아요. 응? 그러니까 프로그램 쪽이 확 들어오면서 밀고 올릴 때, 응? 그걸 보고 따라갔는데 이 나쁜 놈들이 이십일만 주, 이십일만 오천 주까지 사다가 패대기 쳐버렸어요. 팔만 주를.
그럼 어떻게 해? 못 따라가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제 지금의 기준에서는 뭐 십이월 이후 뭐 또 일월 이후 뭐 이런 기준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앞전에 그 말씀드린 만 칠천오백오십 원에 요 자락, <coughs> 지금 그 자락을 어, 끌어안고 돌리는 모습입니다. 그죠? 그 이 십이월 달에 요 정도 자락으로 먼저 한번 볼까요? 요 정도 자락으로 어, 갭상승 이후에 이제 미끄러진 폭의 흐름이 있었는데, 장악형의 기준에서는 이러한 그, 그러니까 캔들 교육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응? 지금 교육 강의 오픈을 해놨잖아요. 이다운 연구원이 또 쉬지 않고 열심히 해서 저 교육 강의 또 할 거예요. 어, 요번에는 제가 권유를 했죠. 한번 해봤으니까 또 해보세요. 음? 그렇게 해서 요 기준점, 요게 장악형의 기준이 설정이 된단 말이에요. 거래가 수반돼 있는, 거래는 일단 오늘 어찌됐건 오엠에이, 이십 엠에이의 거래는 넘길 수 있는, 어, 흐름이 된 거니까. 그럼 요 장악형의 기준에 이평선의 우상향의 기준까지, 음? 요 장악형의 기준에, 어, 만 칠천오백오십 원 위쪽으로 마감이 된다면 일단 추세 매매 하시는 분들은 캔들 활용해서 들여다보실 수 있다. 그 기준을 설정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또 뭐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나 이런 것도 다 잡을 수 있어요. 어? 갭에 대한 목표주가. 그렇게 해서 갭 부분도 교육 다 받으신 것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종가가 요 범위에 놓여져 있고, 음? 그리고 그 갭이 지금 훼손되지 않은 상태이고, 그렇게 된다면 갭에 대한, 음, 높이만큼 목표주가 설정 범위의 높이도 잡아낼 수 있다. 요 높이만큼. 그러니까 만 삼천육백 원에서부터 어, 지금 요 높이가 이제 뭐 만 육천 원대 초반 정도 돼 보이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이천 뭐 사백 원? 그러면 이천사백 원, 만 육천 원 정도? 이천사백 원이면은 맞나요? 만 삼천육백 원, 이천사백 원, 만 육천 원, 음, 아니죠? 최저점이 아니라 만 육천삼백 원 정도라고 예를 들어 가정을 하고, 만 육천삼백 원이면은 거기에 이천칠백 원 해주면은 만 구천 원 정도 되겠네요. 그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목표주가 설정 범위가 여기까지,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는. 그래서 이제 갭에 대한 기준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함께 가져가면서 들여다볼 수 있다. 어? 그리고 이제 어디서 프로그램이 좀 더 유입되는지 지금 십삼만 주까지 팔만 오천 주 정도 물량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꼬리가 달려 있는 거고, 어, 어디서 이제 에, 프로그램 쪽이 되사는지 아니면 말 그대로 뭐 까고 나갈지, 에, 그것만 좀 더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에, 요 기준에 일봉, 음, 그리고 미래나노텍 피피티 주세요. 음, 그 피피티 안에 갭에 대한 내용하고 상승 장악형에 대한 내용도 같이 주시기 바랍니다. 주봉상으로도 똑같아요. 주봉상으로도 뭐 시월 이후부터만 좀 당겨서 놓고 보시면은 상승 장악형의 기준이 형성이 됩니다. 어, 거래 부분이 실려있는 상승 장악형의 기준, 그리고 상승 장악 확인형까지 거래대금이 이틀 더 이 거래일 남아있는데 그게 이제 수반되면은 뭐 완벽한, 그죠? 추세 범위로 일봉에서 장악형, 그리고 주봉에서도 장악 확인형. 요 부분의 요 몸통 아래 꼬리는 양봉으로 인식한다. 저것도 변형형 캔들도 주세요. 그래서 먼저 번에는 이제 윗꼬리 부분 음봉을 주셨는데 양봉으로 주세요. 아래 꼬리의 기준은 양봉으로. 그렇게 해서 장악형의 기준에서도 예제 있는 거 그거를 같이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장악형, 장악 확인형의 기준이 되고, 여기서도 이제 갭에 대한 기준이 설정이 되는데 요 정도가 되겠죠. 그렇죠? 요 갭에 대한 높이만큼 음, 뭐 직전 저점의 기준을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보수적인 부분에. 그럼 대략적으로 이제 요 크기만큼의 에, 목표주가 설정 범위, 그 다음에 바닥 기준까지의 목표주가 설정 범위, 그런 건 뭐 다 잡아가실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여기도 뭐 만 구천 원대 정도. 근데 요 부분이 추세 강화로 나오게 됐을 때는 뭐 충분히 더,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기준에 뭐 십 퍼센트 수준? 그 정도 수준의 목표주가 설정 범위를 가지고 갈 수 있다. 그 정도 수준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응? 그 정도 수준으로. 그리고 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장악형의 기준이라고 했을 때, 이럴 때 이제 장악형이 주봉이잖아요. 한 방에 다 실리는 게 아니라, 아이고 다 지워져 버렸네. 요 기준, 음? 아래 꼬리 몸통으로 인식한다. 요 기준, 요 기준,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 요 기준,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저 밑바닥까지 하면 뭐 목표 주가는 좀 더 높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신 건 뭐예요? 하락장악형의 기준이잖아요. 그렇지 않고 어, 여기까지의 이제 편입 기준에 요 상태에서 거래가 수반돼서, 거래가 여기서 더 수반됐으면 그 다음 봉이 거래가 더 수반됐으면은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까지 양봉이었다는 거잖아요. 그럼 양봉에, 예? 우리가 분명히 되돌림의 구간이라는 걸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양봉에 상승장악 확인형이 끝났다 할지라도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이제 꼬리, 윗꼬리에서 이제 적절하게 차익 실현도 해요, 우리는. 근데 적절하게 차익 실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응? 캔들의 몸통의 절반을 훼손시키는 범위, 그런 부분으로도 설정을 해서 들여다보기도 한다. 결론적으로 어, 캔들의 장악 확인형의 기준에서만 놓고 보는 게 아니다. 어? 요 기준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요 위에서의 차익 실현 범위까지도 전체를 설정해서 놓고 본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수익 내신 다음에 차분차분하게 하나씩 공부도 하시라는 거예요. 공부해서 뭐 막말로 남 주는 거 아니잖아요. 여기서 잡아서 저 추세대로 가져갔으면, 음? 패턴 기준에서는 목표 주가 설정 범위를 꽤 높게 상향할 수 있었다는 거죠. 음? 꽤 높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이 년 이후의 흐름에서 상승 장악형 그리고 장악 확인형 뜬 이후의 흐름. 여기서 차익 실현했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갭에 대한 목표 주가 뭐 얼마든지. 지금도 상승 잉태 확인형에 이번 달에 거래가 이제 월등하게 실려주면 되는 거죠. 이번 달에. 그러니까 캔들 패턴을 바탕으로 해서 전략 잡는 것도 그것도 뭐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이다운 연구원이 사 대 천왕 캔들을 여러분들께 교육 기준을 카톡방에서 기준을 잡아서 진행해 드리고, 또다시 브이오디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그 브이오디를 배포해 드리는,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 엄청난 거죠. 응? 이만큼 못 올라가겠어요? 여기까지? 응? 그잖아요. 저거를 뭐 몸통이 있는 걸로 거래를 잡아버릴까요? 이렇게 해서 이런 거래가 터진다면, 터져준다면 오늘 첫 거래일에 뭐 거래 나쁘지 않으니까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죠, 충분히. 응? 이 부분의 상승 잉태 확인형의 기준점을 설정을 잡아놓고 들여다보자. 음봉의 윗꼬리는 몸통으로 인식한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도 설정 범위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응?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를 들여다보더라도 기준점이 명확해져야 돼요. 기준점이. 그래서 미래나노텍의 일주 월봉을 다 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분봉 기준에서는 일봉 기준의 장악형이 훼손이 됐어요. 훼손되는 거는 다른 게 아니고 수급이 포스코엠텍 조금 전에 흐름이랑 똑같아요. 포스코엠텍 이십일만 주 들어왔다가 거기도 쑥 빠져나가면서 마이너스 전환되면서 주가가 휘둘려서 밀린 거고, 얘도 똑같이 지금 프로그램이 이십일만 오천 주 들어왔다가 절반 이상을 차익 실현으로 깨고 나가니까 결국은 요 장악형을 훼손시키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럼 가지고 있던 물량도 미련을 갖고 계시면 안 되고 다 정리가 됐어야 되는 게 옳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느 구석에서 어느 자락에서든, 응? 수급이 다시 개선돼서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그때 한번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때. 편입의 기준을 무조건 잡아가는 게 아니고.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만 칠천오백오십 원 일봉상의 에, 장악형 기준의 흐름을 잡을 것인지, 이대로 끝나고 이제 내일 다시 들어올려서 상승 잉태 확인형으로 전환을 시켜줄 것인지. 수급은 지금 순간적으로 만 팔천 주가 다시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수급이 일단 들어오고 있다라는 게 인식이 잡히면 추가적으로 좀 더 들어와야죠. 그러면 요 자락에서 편입 설정 범위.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배분들은 이미 매매가 원활하신 분들은 전부 고점 차익 실현 재편입의 기준이 잡혔겠죠. 응? 최근 들어서 어, 우리가 이제 이럴 때 거래가 터지고 움직임이 나왔을 때 대략적으로 뭐 만 사천오백 원? 응? 기준 가격이 예를 든다면 그 정도 기준에서 만 칠천 원 전후에서 차익 실현, 차익 실현, 차익 실현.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런 상황이었다면은 막연하게 따라붙는 게 아니라 거래 터지고 아까 이제 움직임 나올 때 그런 자락에서 또 만 칠천오백오십 원 장악형이 뜨는 자락에서 편입의 기준을 설정을 하고, 프로그램 수급이 들어오니까 다소 흥분할 수도 있죠. 어, 이 수급이 잘 들어오는데 얼마까지 더 들어오려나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게 확인돼서 따라 붙었다가도 프로그램이 계속 들어와서 뭐 백만 주는 못 들어와요. 그렇게 들어와서 땡겨주면 제일 좋았는데 뭐 하다못해 보도자료도 오늘은 없는 상태에서 예, 자체적인 변동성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도 뭐, 음? 열한 시 전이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차익 실현을 요 정도에서 빠르게 대처를 하셨다면은 지금 기준에서는 뭐 한번 차익 실현을 해놓은 상태니까 어느 자락에서든 수급으로 인해 올라갔던 종목 재차 수급이 확인된다면 편입 기준 설정 잡을 수 있는 거죠. 응? 그렇게 해서 이제 분봉으로 아까도 이제 놓고 보셨습니다만 지금 또 매도도 있고요. 그러니까 따라붙기가 애매한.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예를 들면 오 분봉이다, 일 분봉이다 그랬을 때 그 지지라인이 형성되느냐, 이거 무너지면 이건 다시금 뭐 정리 기준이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다시금 거래가 수반되면서 지지가 형성이 되느냐. 그게 안 된다면은 뭐 들여다볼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가장 빠른 거는 <coughs> 분봉 보시면서 어, 프로그램 수급이 개선되면서 돌려지느냐. 누군가가 쏴주지 않으면 안 되는데 오천억짜리 개인들이 흥분해서 개인들만 뭐 왔다 갔다 한다 그러려면은 뭔가 보도자료도 있어야 되고 있어야 되겠죠. 뭐 그게 없는 상태의 기준이니까. 음, 그런 맥락에서 해석을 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은 저점을 다시금 찍고 요 저점 대비해서 얼마큼 돌릴 거냐. 이 퍼센트 기준이면 삼백오십 원 잡고 만 칠천팔백 원. 만 칠천팔백 원을 어, 돌려놓는다면, 어, 그렇다면은 그 정도 범위에서는 따라붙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오 분봉을 뭐 한 번 더 잘라놔 볼까요? 음, 그렇게 되면은 요 기준이 이제 요렇게 내려와야 되겠죠. 사백오십 원. 그리고 요 기준에 되돌리는 흐름의 기준을 설정을 한다면 팔백 원의 기준. 다시금 이탈된다면 뭐가 흔들릴까요? 수급이 흔들려서 이탈되겠죠. 어? 요 정도면은 시가와 고가의 삼분의 일 정도 지점이 됩니다. 요 지점이. 그래서 재차 잡아드리면 이탈이 한번 됐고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요 정도에서 여기를 돌리게 됐을 때, 그렇게 됐을 때 거래에 상관없이 들여다볼 수 있다. 다만 이제 거래가 수반된다라는 기준은 아주 뭐 강력한 거래가 수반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십만 주, 최소 칠만 주 그 거래와 함께 탄력을 받아야죠. 그렇게 된다면 앞전 고점 넘기고, 그렇게 됐을 때에만 추세적인 강화 부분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아시겠죠? 지금은 중립. 지금은 중립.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 올려드릴 건데, 결론은 내 자산 지키고 내 자산의 수익을 내는 거는 결론적으로는 어디서 어, 수익을 내요? 대형주에서. 응? 주가가 이렇게 이제 뭐 수급에 의해서 잠시 올라왔다가 확 밀리고 이런 흐름이 아니라 에, 추세적으로 강세를 연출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뚜렷한 모멘텀이 있거나 펀더멘탈상으로 저평가 인식이 월등하게 잡혀있는 위치라든가, 음? 그런 기준이 정확히 설정이 돼야 됩니다. 예, 결론적으로 어, 홈페이지를 좀 찾아오셔야 돼요. 찾아오셔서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시고, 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여기에 이제 그 교육 강의가 있어요. 요 교육 강의가 있는데 칠만 칠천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교육이 이번에는 뭐 지난번도 마찬가지지만 이번에도, 이번에도 월등하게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으셔야 될 만한, 어, 그런 내용들로 꽉 차 있죠. 방금 말씀드린 이, 음? 방금 말씀드린 캔들 변형형에 대해서도, 음? 그렇게 해서 이 캔들 부분과 여기는 이제 갭에 대한 부분은 없어요. 갭에 대한 부분을 배우시려면은, 어, 이동평균선 기준까지 가야 돼요. 그리고 검색기에 대한 부분은 먼저 번에는 검색기 사용 방법이었고, 지금은 검색기를 만드는 방법까지, 단타 검색기, 가치투자 검색기 만드는 방법까지, 이렇게 해서 총 팔 거래일 동안에, 팔 일 동안에 카톡방 교육을 한 시간씩 해드리고, 그러고 나서 추가적으로 브이오디 제작해서 또 나눠드리고 교육자료 드리고, 그러면 저거는 엄청난 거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하루에 칠만 칠천 원이다. 그러니까 하루에 만 원도 안 된다. 부가세 포함 칠만 칠천 원이면 만 원도 안 된다. 근데 사십 명이란 말이에요. 지금 서른 명 훌쩍 넘겨 있죠. 제가 서른여섯 명이라고 먼저 얘기했다가 지금 정확히 보시면 몇 분이죠? 어, 서른여섯 명까지 올라왔네요. 어제 야간 방송 보시고 또 가입하신 분들. 그렇게 해서 지금 전화 주시는가, 어? 문자 보내셔서 나도 내 종목 하나 들어갈 때 이유라도 알고 좀 들어가자. 어? 그냥 마구잡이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유라도 알고 또 종목 검색기도 활용 좀 해보자. 이거 지금 캔들 저 교재는요, 윤정두 거 백구십팔만 원짜리 이 교재에서 이다운 연구원이 엑기스만 그냥 갖고 간 거예요. 자기 맘대로.
응? 이름도 안 바꿔요. 우리는 뭘 이름을 자꾸 숨기고 바꾸고 그래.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